우리가 받는 모든 정보는 텍스트예요. 이 글만 텍스트가 아니고요.
음.
보통 그래서 사진 텍스트, 문자 텍스트, 뭐 영상 텍스트라는 말도 써요, 어떤 사람들은.
음.
그러니까 어떤 메시지를 담아서 발사한 건데 수용자 쪽에서 뭔가 해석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모든 것을 텍스트라고 그래요.
글만 텍스트인 줄 알았어요.
네, 그래서 오늘은 글을 중심으로 할게요. 이따 우리 어떻게 쓸까라는 문제도 있으니까.
네.
모든 글은 이 사람이 이 말을 왜 했을까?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지? 등등. 우리가 해석하는 데 필요한 그 배경에 깔린 모든 정보를 context라고 그래요.
아, 컨텍스트.
맥락,
음.
아, 맥락 맞아요.
배경 이렇게 번역을 하긴 하는데 우리말의 어떤 단어도 context라는 이 표현과 완전히 겹치는 단어가 없어요. 그래서 그냥 써요. 텍스트, context. 이런 것들을 읽어내려면 배경 정보가 있어야 돼요.
네.
근데 그거 안 나타나 있어요. 뭐든지 간에 그 텍스트를 볼 때는 한 4가지 정도를 생각하면서 그 텍스트를 봐야 해요.
아.
첫 번째는 이 텍스트를 누가 생산했지?
음.
그 사람은 어떤 목적의식을 가지고 또는 어떤 이유가 있어서 텍스트를 만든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이 사람 누구야 도대체? 그게 되게 중요해요.
음.
암호화폐와 관련해서 한정해서 보면 그 텍스트를 생산해서 퍼뜨린 사람이 관계된 사람인가 제3자인가?
네.
이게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는 없지만 1차적으로 중요해요.
이해 당사자라는 거.
음.
이해 당사자. 예컨대 암호화폐의 가격이 계속 오름으로써 자기가 이익을 볼 수 있는 사람, 또는 내가 살아가기 위해서는 그게 좀 값이 올라야 되는 사람.
음. 음.
예컨대 거래소 대표라든가 암호화폐 발행 기업의 CEO라든가
아니면 투자자일 수도 있고.
이용주.
투자자일 수도 있어요. 투자자는 누가 투자자인지 잘 모르죠, 우리가.
근데 사실 뒤에 가려져 있기 때문에 사실 드러나기 힘들잖아요.
그렇죠. 그래서 미국에서 뭐 어디 고급 주택가에 있는 주택을 암호화폐로 사고 팔았다, 이런 기사가 났어요.
맞아.
그럼 사람들은 와, 암호화폐가 이제 집을 사고 파는구나. 근데 누가 사고 팔았지? 판 사람은 누구고 산 사람은 누구지? 산 사람이 암호화폐 회사 CEO예요.
근데 문제는 이 생산자가 얼마만큼 관계가 돼 있는 사람인지 추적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거죠.
정확히 파악할 수는 없어요.
네.
저는 그렇게 봐요. 누군가 어떤 전문가가 나오셔서 인터뷰를 했어요. 그럼 그 사람 이름으로 검색을 해봐요. 그럼 그 사람 인적사항이 공개된 만큼은 다 나오잖아요.
네.
그러면 봤더니 이 사람이 그전에 어디 심포지움 가서 암호화폐를 대박 띄우는 그 강연을 한 적이 있었구나.
음.
지금은 인터넷에는 다 있잖아요.
네.
좀만 노력을 하면 다 찾아볼 수 있어요.
JTBC.